아, 안녕하세요. 저는 SAP 유지보수 조직의 고유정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는 에스에이피의 Support Portal에 대한 어, 활용 방안에 대해 고객분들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SAP Support 고객분들은 어, 한 번쯤은 SAP Support Portal에 접속해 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S유저 아이디를 통해서 접속하시면 이제 Support Portal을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에스에이피의 서비스나 support에 관련된 어, 모든 다양한 그런 컨텐츠 및 그런 서비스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는 에스에이피의 notes를 검색하시거나 활용하실 수도 있고요. 에스에이피에 대한 그런 장애, 장애나 버그, 문제가 발생했을 때 incident를 작성하거나 incident를 또 검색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에스에이피의 소프트웨어에 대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어, SAP 소프트웨어 라이선스 키에 대해서 신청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에스에이피의 그런 커뮤니티를 활용하실 수도 있고 SAP 서비스나 소프트웨어의 카탈로그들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SAP Enterprise Support에서 준비된 다양한 learning 컨텐츠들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Support Portal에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 모든 기능들을 오늘 소개해드리기는 좀 시간상 어려울 것 같고 그 중에 가장 기본이 되고 중요한 내용 위주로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Knowledge Base인데요. 이제 고객분들의 에스에이피에 관련된 knowledge base, SAP 관련된 그런 전문 지식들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잘 알고 계신 SAP Note인데요. SAP 소프트웨어의 이슈나 버그, 또 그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하는 문서로서 이제 SAP Note를 가장 많이 검색하시고 활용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의 SAP Note가 coding correction을 포함하고 있고요. 최근 몇 년 전부터 이제 한국어의 지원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영문으로만 확인하시던 SAP Note를 이제는 한국어로도 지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 노트와 조금 다른 형태의 이제 케이비에이라는 게 있는데요. 케이비에이는 Knowledge Base Article이라고 해서 SAP 소프트웨어에 대한 문의나 이 해결책을 포함한 문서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스크린샷이나 비디오 형태의 문서를 포함해, 포함한 incident 특화된 문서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노트 및 이제 케이비에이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hot news는 가장 그 높은 Priority 원 SAP note로서 SAP 시스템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문제들을 예방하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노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시스템 보안 측면에서 보안의 강화를 위해 필요한 security note가 제공되고요. 그다음에 법적 규제, 세제의 그런 변동사항에 대응하기 위한 legal change note를 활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나온 노트들 중에 검증된 가장 이제 고객분들의 반응이 좋고 가장 성공적인 그런 성공적으로 검증된 노트들을 모아놓은 것이 SAP Top Solution입니다. Support Portal에서 활용할 수 있는 두 번째 기능은 Maintenance Strategy입니다. 그 고객분들이 이제 많이 문의하시는 내용 중에 어, SAP ECC 육 점 영의 End of Service가 언제예요? 하는 이제 문의사항을 많이 주시는데요. 그 End of Service, 이오에스라는 개념을 설명드리기 전에 에스에이피에 있는 Maintenance Strategy의 Maintenance phase를 먼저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에스에이피에는 크게 네 가지 maintenance phase를 제공하고 있고요. 첫 번째는 Mainstream Maintenance, 두 번째 Extended Maintenance, 어, 세 번째는 Customer Specific Maintenance, 그리고 마지막으로 Priority 원 Support, 이렇게 네 가지로 저희 그 네 가지 phase가 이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Mainstream Maintenance는 가장 기본이 되는 그런 maintenance phase로서 SAP 소프트웨어의 release에 제공되고 알티씨와 함께 시작이 됩니다. 이제 가장 기본이고 이제 여러분들이 받고 계신 지금 가장 정상적인 형태의 maintenance로 이해해 주시면 되는데요. 메인터, Mainstream Maintenance가 이제 끝나면은 그 이후에 세 가지 옵션이 제공됩니다. 첫 번째는 어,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하는 것, 두 번째는 Extended Maintenance를 선택하는 것, 세 번째는 Customer Specific Maintenance를 선택하는 것. 이렇게 세 가지로 이제 그 선택적인 옵션이 제공됩니다. 두 번째 phase는 Extended Maintenance인데요. Extended Maintenance는 Mainstream Maintenance와 거의 동일한 범위의 그런 support scope를 갖고 있고요. 고객의 선택에 따라 optional하게 이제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Mainstream Maintenance 이후에 제공되는 거고요. 모든 SAP 시스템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Extended Maintenance가 제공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특정 솔루션의 경우에만 Extended Maintenance가 제공되고 어, 이것을 선택할 시에는 기존 유지보수비에서 별도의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추가 계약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Customer Specific Maintenance인데요. 어, Customer Specific Maintenance는 이제 다음의 경우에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Extended Maintenance가 종료된 경우, 두 번째는 Mainstream Maintenance 종료 후에 Extended Maintenance가 제공되지 않는 경우, 세 번째는 Mainstream Maintenance 종료 후 Extended Maintenance가 제공되지만 고객이 선택하지 않을 경우, 이렇게 세 가지의 상황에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지원 범위에는 Mainstream Maintenance나 Extended Maintenance와 다르게 약간의 기술적인 제약사항이 발생합니다. 그 내용은 제가 뒤에 가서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phase는 Priority one Support이고요. 어, 이 maintenance phase는 SAP BO 제품군에 대한 어, 특수한 support로서 비오의 Mainstream Maintenance 이후에 제공되는 어, maintenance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어, 에스에이피의 이런 어플리케이션들, 에스포하나, Business Suite, NetWeaver 등등등 이제 이런 거의 SAP 전 제품에 대해서는 SAP Maintenance Strategy를 이제 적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런 내용들을 모두 포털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서 Mainstream Maintenance와 Extended Maintenance가 거의 동일한 scope의 어, support를 제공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잘 알고 계시는 SAP Note나 Security Note, 그리고 Support Package, Support Package Stack 등등에 대해서 가장 정상적인 범위에서의 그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만약 Customer Specific Maintenance로 전환됐을 경우에는 다음에 제약사항이 발생합니다. 첫 번째는 새로운 support package를 더 이상 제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legal change에 대한 업데이트를 제공하지 않고요. 어, 제한적인 기술적 업데이트가 발생할 수 있고, 만약 고객의 시스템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어, 기존에 발생한 문제가 아닌 굉장히 새로운 문제이고 에스에이피에서 어, 뭐 specific한 어떤 뭐 correction이나 코딩의 그런 업데이트가 필요할 경우 유상으로 지원 가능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사일에 에스에이피에서 Maintenance 이공사공을 발표를 했는데요. 어, 내용은 에스에이피의 에스포하나와 SAP 비, Business Suite 세븐 제품에 대한 어, End of Mainstream Maintenance에 관한 업데이트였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업데이트는 어, SAP 에스포하나에 대한 Sequence of Release in Maintenance를 이천사십 년까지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발표하겠다. 지금 에스포하나는 뭐 일 호 버전부터 일육, 일칠, 지금 이일 버전까지 이제 나와 있고, 이제 이, 이삼, 이사 이제 계속 쭉쭉쭉 나올 텐데요. 어, 그 release를 이천사십 년까지 매년 발표를 하겠다는 첫 번째 발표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SAP Business Suite 칠 제품의 ECC 육 점 영에 관한 업데이트였는데요. 어, 기존에는 ECC 육 점 영의 End of Mainstream Maintenance가 이천이십오 년까지였는데요. 어, 이것도 Enhancement 패키지의 레벨에 따라 약간의 변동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Enhancement 패키지가 영에서 오 번까지는 기존과 동일하게 이천이십오 년까지 Mainstream Maintenance가 지원되고 그 이후에는 Customer Specific Maintenance로 자동 전환되게 됩니다. Enhancement 패키지 육에서 팔 번까지는 End of Mainstream Maintenance가 이천이십칠 년까지로 기간이 연장됐고요. 그 이후 이천삼십 년까지 Extended Maintenance를 선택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이천삼십일 년부터는 Customer Specific Maintenance로 자동 전환됩니다. 이 아래 참조에 올려놓은 유알엘을 클릭하셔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많이 물어보시는 내용 중에 이 End of Mainstream Maintenance를 어디서 확인할 수 있나요? 이런 문의를 많이 하십니다. 저희 포탈에 Maintenance에 가면 Maintenance Information에 Product Availability Matrix, 저희가 팸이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어, 여기 이 function을 활용하시면 SAP 전 소프트웨어 및 그 전 소프트웨어 버전의 정보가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오셔서 어, 고객분들이 궁금한 소프트웨어의 이름과 버전으로 검색을 하시면 우측에 보이는 그림과 같이 End of Mainstream Maintenance의 정보에 대해 활용을, 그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이후에 추후 플랜이나 업그레이드 경로 등의 추가 정보에 대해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제가 유알엘을 올려놓았으니 여기서 이제 확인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제가 소개해드릴 support portal의 기능은 ES 아카데미입니다. 어, Enterprise Support 고객분들께 굉장히 방대하고 이제 많은 어, 아카데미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고요. 지금 이 모든 아카데미 컨텐츠는 포탈의 SAP Learning Hub라는 SAP 교육 플랫폼을 통해서 제공되고, 우리 Enterprise Support 고객들은 S유저로 아이디를 해서 한 차례 sign up을 해주시고 그 이후에 이 learning 컨텐츠에 접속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Learning Hub에 sign up을 하고 접속을 하시면 현재 진행 중인 learning 코스와 컨텐츠, live session 등에 대한 전반적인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Learning 컨텐츠에 이런 전달되는 어, 저희 포맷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것과 같이 다양한 포맷의 교육 컨텐츠가 제공이 됩니다. 우선 제품이나 시스템의 운영, 데이터베이스와 데이터베이스 등과 관련된 에스에이피의 How to 가이드 등을 문서로 제공하고 있고요. 이 문서는 best practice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에스에이피의 특정 기술이나 솔루션에 대한 고객들의 전반적인 이해를 돕기 위한 webinar, live webinar와 recording 버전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어, 저희가 Meet the Expert Session이라고 해서 엠티이 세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SAP Business Suite, Suite 제품의 최신 enhancement 패키지의 기능을 소개해주는 Accelerated Innovation Enablement 에이아이이라는 어, 포맷도 제공이 되고요. 그다음에 시스템의 customizing이나 기능 구현 등의 hands-on 성격의 컨텐츠로 SAP 전문가가 실시간으로 진행하는 온라인 워크샵인 Expert Guided Implementation이라는 그 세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SAP Solution Manager의 한 기능으로서 고객분들의 시스템을 분석하고 성능 최적화를 스스로 할 수 있도록 guided self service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스템 설정과 변경에 대한 어, 전반적인 프로세스를 짧은 tutorial 형태로 제공하는 Quick 아이큐라는 형태의 learning 포맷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제 예전에는 어, 저희 모든 learning 컨텐츠들이 다 영문으로 제공이 됐는데요. 그래서 한국 고객분들이 좀 어, 영문 컨텐츠를 활용하시기가 좀 많이 좀 부담스러우시고 잘 손이 안 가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몇 년 전부터 한국 고객분들을 위해서 한국어 세션을 이제 제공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그 한국 고객을 위한 한두 시간 분량의 전문가 세션이나 웨비나 세션을 이제 다 recording을 했고 그 내용이 한 사십여 개 정도 한국어 버전의 recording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또한 설정과 변경 등의 그런 tutorial도 한글화해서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 이에스 아카데미 learning 콘텐츠에 들어가셔서 이제 language를 한국어 Korean language로 이제 선택을 하시면 한글화된 컨텐츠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직접 들으실 수 있습니다. 좀 특정 콘텐츠에 대해서 보다 좀 전문적인 지식이나 좀 더 이제 deep한 그런 knowledge를 갖고 가실 경우에는 Enterprise Support Value Map을 확-, 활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SAP 특정 솔루션이나 서비스, 신규 테크놀로지에 대한 전반적 이해를 돕고 그 learning tool, 그리고 서비스, 또 다양한 그런 material 등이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value map을 통해서 특정 전문적인 그런 컨텐츠를 이해하시는데도 이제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가입 방법은 여기 value map 유알엘에 들어오셔서 지금 현재 제공되고 있는 value map의 토픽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고객분들이 관심 있는 토픽을 어, 직접 선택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우측에 Join Group이라고 해서 가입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가입해서 어, 필요한 그런 정보들을 얻어, 얻어가실 수도 있고, 이 value map을 어, 운영하고 있는 실제 에스에이피의 이런 전문가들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창구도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질문이 있으시거나 피드백이 있으실 때는 이 창구를 통해 네, 그 SAP 전문가에게 직접 contact을 네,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 한국 고객들을 위한 support 소식을 안내해 드릴 텐데요. 어, 저희가 Enterprise Support 고객들을 위해서 SAPKorea support 팀에서 운영하는 GEM 사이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GEM 사이트에서는 SAP Support의 최신 뉴스부터 이제 저희가 준비한 온오프라인의 그런 세미나, 다양한 교육들, 업데이트된 한국, 한국어 교육들 이제 등등에 대해서 항상 저희가 이제 그런 정보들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여기 들어와서 보다 손쉽게 SAP Support에 좀 접근하실 수가 있습니다. 가입 방법은 이제 밑에 나와 있는 이메일 주소로 이메일 보내주시면 저희가 Enterprise Support GEM의 invitation을 개별적으로 보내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활용을 부탁드리고요. 어, 두 번째 소식은 그 앞서 설명드렸던 Expert Guided Implementation Session 이제 소개해드린 것 중에 어, 이 이지아이라는 세션이 있습니다. 이지아이 세션은 에스에이피의 기능이나 어, 좀 설치, hands-on 성격의, 성격의 그 세션으로 SAP 전문가와 함께하는 실시간 온라인 워크샵입니다. 저희가 매 분기 특정 주제들을 준비해서 이 온라인 워크샵을 제공하고 있고요. 현재 이 분기에 제공되는 그런 어, 이지아이 세션 네, 스케줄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장표를 참고하셔서 관심 있는 토픽에 대해서 직접 강의를 신청하셔서 수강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오늘 발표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어, 네, 혹시 구, 추후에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저한테 이메일 보내주시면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